황소장TV입니다. 8월 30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미국 주식시장의 시총 상위 6개 기업을 분석한 내용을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움직임은 미국 시장과 동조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우리 주식시장의 방향을 잡기 위해서는 미국 시장을 주도하는 미국 시총 상위 기업에 대한 이해와 주가 움직임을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은 미국 시장 등 주요국의 주식시장의 영향도 받지만 남북관계, 정치, 정책 변동 등 다양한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미국 등 선진국보다 더 큽니다. 따라서 리스크를 줄이는 차원에서라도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보다 높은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도 투자 대상을 국내 주식에 머물러 있을 필요가 없고 좀 힘들더라도 미국 주식시장에 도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 미국 시총 상위 종목의 재무제표와 적정주가, 투자지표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먼저 시총 1위 기업인 애플입니다. 애플은 시총이 2조 4천억 달러에 이릅니다. 삼성전자 시총보다 약 7배나 많다고 보면 됩니다. 물론 삼성전자의 매출은 애플의 약 65% 정도가 되고 영업이익 규모는 애플의 약 45%에 이릅니다. 애플의 매출액은 800억 달러 이상이 되며 영업이익이 241억 달러에 이르러 영업이익률은 30% 전후의 수준입니다. 당기 순이익도 200억 달러 이상이 되고 순이익률은 27%에 이르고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애플의 자본 총계를 보면 매분기 줄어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애플이 자사주를 매입하여 소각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 아닌가 합니다. 애플은 그만큼 주주들의 이익 제고를 위해 노력하는 기업이라고 하겠습니다. 아마 삼성전자가 수년 전에 했던 것처럼 자사주를 매입하여 소각한다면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기업 가치도 더욱 상승할 텐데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 삼성전자 시총이 현재 애플 시총의 약 7배나 차이가 나지만 매출 규모나 영업이익 규모 등을 감안하면 최소한 시총이 현재보다 2배 이상 증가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만약 삼성전자가 미국 회사라면 현재 주가보다 2배 이상이 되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시총 1위인 애플의 차트를 보면 최근 사상 최고가인 377달러를 찍고 횡보하다가 다시 이를 돌파하려는 국면에 와 있습니다. 앞에서 본대로 애플이 폭발적으로 수익이 상승하고 있는데 이를 감안하면 이러한 상승 추세를 당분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미국 시장의 시총 2위 기업으로 시총이 2조 2천억 달러를 상회합니다. 매출액도 표에서 보는 것처럼 460억 달러에 달하고 영업이익은 190억 달러로 영업이익률이 41%에 이릅니다. 잠깐 삼성전자와 견주어 보면 매출 규모는 삼성전자가 마이크로소프트보다 더 큽니다. 그러나 영업이익은 마이크로소프트가 약 90% 더 많습니다. 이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영업이익률이 40%를 넘기 때문에 일어난 현상입니다. 순이익률도 35% 이상이나 됩니다. 수익 측면에서만 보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실로 엄청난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업실적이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는 것도 놀라운 현상입니다. 이렇게 놀라운 실적을 보이다 보니 그동안 보여온 상승 추세선도 2분기 말부터 더욱 가팔라졌습니다. 최근 약간 조정을 받고 있지만 조만간 사상 최고가를 재돌파할 수도 있다고 보입니다. 얼마까지 상승할지는 실적이 꺾이느냐에 달려 있는데 수익 구조상 이러한 추세가 상당 기간 지속하지 않을까 합니다. 알파벳 A 구글은 미국 시장에서 시총 상위 기업으로 시총이 1조 9천억 달러가 넘습니다. 알파벳 B라는 의결권이 없는 주식도 있으니 두 개 종목을 합하면 시총이 제일 큰 기업이 될 것입니다. 구글의 매출액도 놀라운 속도로 증가하고 있고 영업이익률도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증가가 작년 동기 대비 200% 이상 증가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실적입니다.
알파벳 A 즉 구글의 차트도 영업실적이 급상승함을 반영해서인지 최근 추세선 기울기도 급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를 누가 꺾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나라 같으면 자금력이 풍부한 외국인이나 국민연금 등이 무지막지하게 매도하여 삼성전자와 같은 세계적 우량 대형주도 추풍낙엽처럼 떨어뜨릴 수 있지만 삼성전자보다 시총이 5배나 크고 영업이익률이 30%나 되는 미국의 대표적 우량 기업의 주가를 누가 꺾을 수 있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매출 규모 면에서 보면 구글은 삼성전자와 비슷합니다. 그만큼 삼성전자가 굉장한 회사라는 것이지요. 우리나라에 있으니 괄시받고 수장이 감옥에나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마존의 영업이익률은 앞에서 본 시총 1위에서 3위 기업보다 다소 떨어지지만 6.8%나 됩니다. 순이익률도 영업이익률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러나 주목할 것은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온라인 매출의 확장으로 매출 증가율이 전년 동기 대비 27%에 이릅니다. 온라인 쇼핑 플랫폼 기업의 성장이 이와 같으므로 우리나라의 온라인 매출 확장성도 이와 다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관련 종목은 이러한 성장성을 눈여겨보면서 투자에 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존의 영업이익률이 애플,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등보다 낮고 영업 현금 흐름의 변동폭도 커서 그런지 매출 성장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당 기간 횡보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투자 판단을 위해 깊이 있는 검토가 필요한 시점으로 보입니다. 페이스북은 시총 5위 기업으로 매출액이 290억 달러인 기업입니다. 영업이익률이 42%에 이르고 순이익률도 35% 이상이나 됩니다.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200%를 넘는 증가를 보였습니다. 참으로 대단한 실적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실적을 반영하듯이 페이스북의 차트도 가파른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총 1, 2, 3위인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보다 주가 등락폭은 크지만 분명한 우상향 추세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시총 6위 기업 테슬라는 최근 분기 영업이익은 13억 달러로 시총 1위에서 5위 기업보다 현격히 작지만 영업이익률 성장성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이 300%나 증가했습니다. 당연히 순이익률 증가율도 높고 영업현금 흐름도 급격히 상승하고 있는 중입니다. 테슬라는 지난 1월 25일 사상 최고가인 900달러를 찍은 후 큰 폭의 조정이 있었지만 장단기 이평선이 모두 수렴한 위치에 있고 다시 정배열을 이루는 초기에 있습니다. 자율주행 전기차 시장의 경쟁이 점점 격화될 것인데 테슬라의 놀라운 실적 향상이 이어갈지 참으로 궁금해집니다. 이제 시총 1, 2, 3위 종목을 우리나라의 삼성전자와 견주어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총 규모도 크게 차이가 나지만 무엇보다도 투자 수익률, 즉 분기 수익률을 연간 수익률을 환산하여 자본으로 나눈 값을 ROE로 표현했는데 이 지표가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그러나 시총 규모가 크게 차이가 나다 보니 삼성전자의 EV/EBITDA는 10.2에 불과합니다. 주가 상승 여력면에서 보면 성장 관점에서는 삼성전자와 대동소이하지만 가치 관점에서는 삼성전자가 더욱 높게 나옵니다. 페그값이나 네프값, 마법식 값도 삼성전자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등에 뒤지지 않고 오히려 더 좋게 나옵니다. 그만큼 삼성전자가 저평가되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정치적인 요인, 남북관계, 국가 위상 등을 감안하면 애플, 구글 등이 더 좋은 위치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아마존은 가치 관점에서 약간 과대평가된 상태이나 성장 관점에서는 165%의 상승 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자 지표도 양호합니다. 페이스북은 가치 관점에서나 성장 관점에서 모두 상승 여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투자 지표도 양호한데 특히 EV/EBITDA가 아주 양호합니다. 테슬라는 최근 실적이 급격히 개선되고 있어 성장 관점에서는 아주 높은 상승 여력을 보여줍니다.
치열해지는 자율주행 전기차 시장에서 그 주도권을 이어간다면 앞으로 주가 상승이 상당 기간 이어질 수도 있다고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독일, 중국 등의 전기차 메이커들의 추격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투자 시 많은 것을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나라 대표적 인터넷 플랫폼 기업인 네이버의 지표와 비교해보면 네이버의 주가 상승 여력은 높은 수준에 있으나 ROE 지표는 다소 낮게 나옵니다. 그렇지만 다른 투자 지표는 위에 미국 시장의 시총 상위 기업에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